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뤄지는 운동 경기가 학교 폭력과 탈선을 예방하고 있습니다. 한 달 넘게 이런 대회를 열고 있는 한 중학교를 이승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한 중학교에서 학년과 반별 운동 시합이 한창입니다. 응원전도 치열합니다. 이 학교에서 운동경기 대회를 시작한 건 한 달여 전부터 각자 자기 반을 대표해 토너먼트 형식으로 축구와 발야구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
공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그 스트레스를 조금 더 건강한 방법으로 그리고 또 건전한 방법으로 풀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 가장 좋았다고 생각됩니다.
운동 시합을 시작한 뒤 눈에 띄게 준 건 학생들의 탈선입니다. 무표정했던 학생들의 입가에 웃음이 돌기 시작했고 점심시간이면 으슥한 곳으로 숨어들기 바빴던 학생들이 운동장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더욱이 무단결석과 조퇴는 지난해에 비해 절반가량, 흡연으로 적발된 학생은 오분의 일로 줄었습니다.
교실에서 또 외곽을 도는 학생들을 운동장 쪽으로 모이도록 해서 운동장에서 모든 스트레스를 풀게끔 장소를 우리가 마련해 주었습니다.
학생들이 운동을 통해 열린 공간에서 함께 열정을 쏟으면서 학교 문화가 바뀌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승훈입니다.